오동주야 날 말고 가세 생각나는구나.
오늘 초봄의 기운이 만연한 화창한 날씨 속에서 우리 조합 준공식을 빛내주시기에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신 박광태 광주광역시장님, 강박원 시의회 의장님, 김태홍 국회의원님, 김동철 국회의원님, 유태명 동구청장님, 전주원 서구청장님, 황일봉 남구청장님, 송광훈 북구청장님, 전국 개인택시연합회 김남배 회장님을 비롯한 내외 기업인 여러분과 우리 조합의 주인이신 조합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임원진 여러분과 명예로운 표창을 수상하신 분께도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내외 기업인 여러분, 그리고 조합원 가족 여러분, 1990년부터 우리가 그동안 사용해왔던 오치동 사옥은 양적으로 증가된 조합원 수를 감당하지 못하고 비좁은 주차 공간을 비롯한 수많은 열악한 여건이 많았습니다. 따라서 본인은 여러분의 불편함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었을 뿐만 아니라 조합원 여러분의 후생 복지 향상과 조합의 질적 성장이 그 무엇보다도 소중하였기에 조합원 여러분과 함께 과감하게 결단하고 추진한 결과 우리들의 보금자리가 보시는 바와 같이 웅장한 자태로 세워져 오늘 이처럼 성대한 준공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택시가족 여러분, 참으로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 택시 가족 여러분들의 보금자리, 이 사옥이 이렇게 훌륭하게 건립이 돼서 이렇게 이 현판식을 갖습니다. 참으로 좋습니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와 같은 훌륭한 사옥을 갖기까지 그동안 많은 노고를 아끼지 않으시고 또 우리 개인택시 가족 여러분들을 이끌어지느라고 많은 고생을 하시면서 공적을 쌓으신 최형섭 이사장님을 비롯한 임원 여러분, 그리고 우리 5천여 개인택시 가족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존경과 사랑과 그리고 큰 복 받으시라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